잠시 그 태그만 고치고 바로 할게요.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지? 태그는 이따 하도록 하고요. 제목만 변경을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도 나이가 <laughs> 차고 있는 거를 이제 새삼 느끼고 있는데, 그중 이제 첫 번째 지표가 경조사를 갈 때더라고요. 처음 경조사는 한 26살 땐가 시작을 해서 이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늘어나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3일 전에 큰아버지께서 상을 당하셔가지고 이제 겸사겸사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 저도 처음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부모님께도 여쭤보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런 경험이 있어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사회 초년생인 분들이 되게 그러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크게 어렵거나 그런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사고나 이런 게 보통 갑작스럽게 이렇게 들리거나 듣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럴 때는 일단은 예절을 중시하거나 이런 것보다도 사실상 제일 좋은 거는 복장 상태나 부조금 액수나 격식을 차리거나 그런 것보다는 일단 그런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바로 달려가 줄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진심을 담아서 위로를 해주고 추모를 해주는 게 최고의 어떤 장례식에서 지킬 수 있는 예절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일단 기본적인 거 복장부터 해서 예절, 절하는 방법 그런 거 조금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옷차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옷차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정장을 입어라 라고 보통 아실 텐데 굳이 정장을 입진 않아도 돼요. 하지만 이제 검은색 계열, 흰색 계열 옷을 입는 게 격식에 맞는 옷이고요. 급한 일이 생겨서 그랬을 때는 따로, 사정이 있을 경우에는 따로 정장을 입지 않아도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붉은색 계열의 계통의 옷은 좀 지양하라는 말이 되게 많아요. 그게 이제 혼을 달래주는 색이 이제 검은색인데, 이제 붉은색 계열이나 화려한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의 색이라 해가지고 이게 죽은 이의 혼을 달래는 게 색이 아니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색은 좀 지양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여성분들은 장신구, 귀걸이, 목걸이부터 해서 그런 거랑 이제 맨살, 스타킹 이런 거로 맨살을 좀 감춰주시면은 그게 좀 격식에 맞는 옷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이제 옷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일 이제 헷갈리는 게 절하는 거랑 이제 조문 순서인데, 일단은 조문 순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처음에 상주, 가족분들에서 제일 높으신 분이 보통 그 입구에 앉아서 손님을 먼저 맞아주세요. 물건이 뭘 구매했고 뭘 얼마나 가지고 이런 거 체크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조문객 오실 때 성함 적는 그런 것도 있고요. 앞에서 이제 그런 거를 좀 관리하시는 분이 한 분이 앉아 계시고, 이제 조객록을 작성을 하시고 이제 고인이 계신 분향소로 들어가실 때 보통 상주분이 거기서 상주를 하고 계세요. 그럼 가벼운 인사로 이제 조문객이 많아서 밀릴 수도 있거든요. 이제 세 분, 네 분 한 무리를 이제 로 보통 가실 텐데, 대표자가 이제 앞으로 가셔서 이제 분향소에 보통 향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기독교인 건 국화꽃을 하거나, 그런데 이제 막 향도 많이 있고 꽃 새 거고 꽃도 많이 이렇게 있으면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 보통 향 같은 경우는 1개에서 3개 홀수로 불을 붙이시고, 이게 후 이렇게 부시어서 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이제 흔들어서 불을 끄시고 이제 꽂으시면 되고, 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랄까 있는 우아열? <laughs> 네, 우아열은 아니고 이제 꽃, 이제 꽃잎 있는 쪽이 있고 이제 줄기 있는 부분인데 그거 맞춰서 놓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불교장, 저희 같은 경우는 불교장을 했는데 이제 고인님께 술을 한 잔 따라 드리고 향 위에서 두 바퀴 반 혹은 세 바퀴를 돌린 다음에 이제 고인에게 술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큰 절을 하게 돼요. 절이나 혹은 묵념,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보통 근데 요거는 상주 집안의 어떤 상례를 따르는 게 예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절하는 방법은 잠시만요 하고, 일단은 먼저 절을 하고 그 다음에 상주랑 이제 인사나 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옆에 있는 부조금함이 있어요. 혹은 조경록에서 부조금을 전달하기도 하고요. 보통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 일단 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남자 같은 경우는 그냥 큰 절, 세배할 때랑 똑같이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요게 길상이 아니라 흉상이기 때문에 보통 절을 하시면 왼손, 이게 제 왼손이거든요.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이 위로 해서 하게 되는데, 이때는 반대로 오른손이 위로 가게끔 해서 절을 하면 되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큰 절을 하셔도 되고요. 보통 저희 가족분들은 되게 평절, 큰절 나눠서 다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몸이 안 좋으신 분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도 이렇게 잘 하시는데, 보통 나이가 많으시면 큰 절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어리신 분들은 좀 평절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마음이 중요하지 자세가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여성과 근데 반대로 남성이랑 여성이랑 손이 위치가 반대예요. 그래서 장례식장 가시면은 남성은 오른손이 위로, 여성분은 왼손이 위로 하시는데, 만약에 조금 헷갈리신다 하면은 이렇게 벌리셔서 이렇게 절을 하시면은 되세요. 좀 헷갈린다 싶으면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안 편하게 하시는 거고요. 보통 이제 큰 절 두 번 하시고 반은 반절까지 마무리 지으시면 되고, 근데 상주에게는 이제 아직 살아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절은 한 번만 보통 하고요. 여기에 보통 이제 많이 적혀 있어요. 보통 종교적인 이유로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상주의 상례에 따르는 게 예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조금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생이 아니죠. 백수니까 <laughs> 보통 5만 원 하는 것 같아요. 5만 원 하는 것 같고, 친한 친구들끼리 10만 원까지 하고, 보통 10만 원은 이제 짝수잖아요. 부의금도 부조금도 이제 홀수를 해야 되는데, 이제 10만 원일 경우에는 3만 원이랑 7만 원 이 두 개 홀수를 해가지고 이제 10만 원으로 해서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경조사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일이 그러니까 뭐랄까 축하해주는 의미도 있지만 반대로 위로를 해주는 의미도 있는데, 이게 서로에게 지는 빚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는 만큼 해줘야 되고 받은 만큼 가야 되고, 그래서 서로 너무 부담스럽게 혹은 너무 좀 안 부담스럽게 하는 건 적당한 예의를 지켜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주분들이랑 인사를 하고 하실 때 그냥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아까 여기 써 있었나 모르겠는데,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습니까? 뭐 이런 <laughs> 아저씨 같은 멘트가 있는데, 보통 웬만해서는 안 하는 것 같고요. 이번 큰아버지 때는 힘내시라고 위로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냥 따뜻한 포옹과 그냥 악수가 제일 좋은 것 같고, 같이 슬퍼해주는 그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마치시면은 보통 식사를 하시게 되는데, 식사는 이제 내 돈 주고 내 돈 먹겠다 이게 아니라 그 이제 고인이신 분이 대접을 해주는 음식이라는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부담 없이 대신 뭐 남기거나 음식을 뭐 과하게 뭐 한다거나 뭐 술을 과하게 먹는다거나, 특히 요거 많이 이게 습관이 돼 있어. 저도 여러 번 습관이 돼가지고 좀 깜짝깜짝 놀란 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잔을 이렇게 짠하게 되더라고요. 받는 사람도 오 그래 마시자 하고 이게 되는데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짠은 안 하는 게 예의고요. 서로 이제 눈치껏 뭐 와이파이 이런 식으로 <laughs> 대신 와이파이를 말은 하면 안 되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드시면 되고요. 일단은 뭐 곡소리보다는 웃음소리가 나면 되게 좋다고 해요. 너무 이제 우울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이제 좀 밝은 분위기가 또 좀 분위기 이제 완화되니까 그런다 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음이 제일 중요하니까 장례식 예절은 요 정도만 아시면은 충분히 뭐 찾아가고 뭐 예의를 갖추고 뭐 인사를 드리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원래는 마지막에 이제 큰아버지께 원래 제 맨날 일기를 쓰잖아요. 편지를 하나 썼는데 그거를 여기서 이제 읽을까 했는데 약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